자, X축에 대한 대칭 이동을 F, 원점에 대한 대칭 이동을 G라고 했을 때 이 계산을 계속 반복했을 때 점 삼, 마이너스 일이 이천십팔 번 이동시킨 점의 좌표는 이라고 하니까 먼저 첫 번째 이동시킨 점의 좌표를 피 원이다 라고 해볼게요. 그렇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원하는 건 피 이천십팔은 어떻게 되겠냐를 생각을 해보는 거죠. 자, 그럼 피 원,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했다라는 건 Y값이 마이너스가 된다라는 거니까 피 원은 삼, 일이 될 거고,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다라는 건 X값도 Y값도 모두 마이너스 부호가 붙어야 된다라는 거죠. 그렇다라고 했을 때 피 투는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일 이런 식으로 반복했을 때 피 쓰리는 Y값만 바꾸면 마이너스 삼, 일, 피 포는 삼, 마이너스 일이 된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는데, 자, 이 점이 지금 우리가 시작했던 점이죠. 그랬을 때 피 원, 피 투, 피 쓰리, 피 포에서 시작했던 점으로 왔다라는 건 뭐예요? 피 파이브는 그럼 어차피 삼, 일일 거 아니에요. 그렇다라고 했을 때 그러면 이게 서로 같다라는 것, 지금 네 개라는 주기를 가지고 이 규칙이 그대로 반복되겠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겠죠. 그렇다라고 했을 때 그럼 우리는 어떤 얘기를 할 수 있어요? 피 사 케이 플러스 일은 피 원과 같다. 다시 사 케이 플러스 A는 피에이와 같다. 단 A는 일 이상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. 그렇다라고 했을 때 오는 일이고 구도 일이고 이런 식으로 규칙을 알아낼 수 있잖아요. 그렇다라고 했을 때 이천십팔이라는 숫자는 사로 나눠보면 어떻게 나눠져요? 영 이상이겠네요. 이거는. 자, 영 이상이고 사로 나누면 이십, 십팔, 영, 사에 십육에 이니까 그러면은 피 이천십팔은 이 규칙에 따르면 뭐와 같아요? 피 이와 같다라고 얘기할 수 있으니 그럼 이 좌표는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일이 돼야겠네요.